안녕 친구들. 오늘은 정말 신기한 동물 친구를 소개할 거야. 이름은 바로바로 짜잔! 크레스티드 게코야. 이름도 멋지지? 이 친구는 밤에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고 몸에는 부드러운 비늘이 있어. 또 눈 위에 멋진 투명막이 있어서 먼지가 들어가도 다 닦아낼 수 있대. 마치 자연이 만든 작은 로봇 같아. 그런데 크레스티드 게코가 살려면 꼭 필요한 게 있대. 바로 환기. 환기는 공기를 새롭게 바꿔주는 건데 왜 이게 중요할까? 궁금하지? 크레스티드 게코는 보통 따뜻하고 습한 환경에서 살아. 나무 위를 뛰어다니고 큰 잎 아래에서 쉬기도 하지. 하지만 습한 곳에는 작은 물방울들이 모이고 거기에 세균이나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 으악! 상상해봐. 게코 친구가 숨쉬는데 공기가 탁하다면 얼마나 힘들겠어. 그래서 환기를 해서 신선한 공기로 바꿔줘야 해. 환기가 되면 나쁜 냄새도 없어지고 게코 친구들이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거든. 그런데 너무 많이 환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 습한 곳에서 살던 게코 친구가 갑자기 건조한 공기를 마시게 되면 헉헉 힘들어할지도 몰라. 그래서 적당히 환기를 시켜줘야 해. 마치 우리가 창문을 조금씩 열어서 바람이 솔솔 들어오게 하는 것처럼 바람이 후후 부는 소리가 들리면 게코 친구들은 신선한 공기 덕분에 더 잘 웃고 뛰어다닐 수 있어. 어때? 지금은 크레스티드 게코가 왜 환기가 필요한지 조금 알 것 같지? 우리 친구들이라면 나중에 귀여운 동물들을 키울 때도 꼭 이런 걸 기억할 수 있을 거야. 크레스티드 게코처럼 다른 동물들도 자기한테 딱 맞는 환경에서 살 때 제일 행복하거든. 그러니까 환기를 통해 크레스티드 게코와 자연의 친구들에게 신선한 공기를 선물해주자. 오늘 알려준 이야기가 재미있었길 바라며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바이바이.